당신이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2024년 6월 이옥화 목사님 집회 일정을 공지하여 드리겠습니다. 6월 6일 목요일부터 6월 8일 토요일 안산 예정교회에서, 6월 10일 월요일부터 6월 12일 수요일까지는 전라북도 완주에 있는 엘림 선교교회에서 집회가 있습니다. 6월 13일 목요일부터 6월 15일 토요일까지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17일 월요일부터 6월 19일 수요일까지는 부산 예사랑교회에서 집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6월 20일 목요일부터 6월 22일 토요일까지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24일 월요일부터 6월 25일 화요일까지는 울산영광교회, 6월 27일 목요일부터 6월 29일 토요일까지 한 번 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30일 일요일부터 7월 1일 월요일까지는 이천 충만한 교회에서 집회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당신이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2024년 6월 이옥화 목사님 집회 일정을 공지하여 드리겠습니다. 6월 6일 목요일부터 6월 8일 토요일 안산 예정교회에서, 6월 10일 월요일부터 6월 12일 수요일까지는 전라북도 완주에 있는 엘림 선교교회에서 집회가 있습니다. 6월 13일 목요일부터 6월 15일 토요일까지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17일 월요일부터 6월 19일 수요일까지는 부산 예사랑교회에서 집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6월 20일 목요일부터 6월 22일 토요일까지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24일 월요일부터 6월 25일 화요일까지는 울산영광교회, 6월 27일 목요일부터 6월 29일 토요일까지 한 번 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30일 일요일부터 7월 1일 월요일까지는 이천 충만한 교회에서 집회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당신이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2024년 6월 이옥화 목사님 집회 일정을 공지하여 드리겠습니다. 6월 6일 목요일부터 6월 8일 토요일 안산 예정교회에서, 6월 10일 월요일부터 6월 12일 수요일까지는 전라북도 완주에 있는 엘림 선교교회에서 집회가 있습니다. 6월 13일 목요일부터 6월 15일 토요일까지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17일 월요일부터 6월 19일 수요일까지는 부산 예사랑교회에서 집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6월 20일 목요일부터 6월 22일 토요일까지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24일 월요일부터 6월 25일 화요일까지는 울산영광교회, 6월 27일 목요일부터 6월 29일 토요일까지 한 번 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30일 일요일부터 7월 1일 월요일까지는 이천 충만한 교회에서 집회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당신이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2024년 6월 이옥화 목사님 집회 일정을 공지하여 드리겠습니다. 6월 6일 목요일부터 6월 8일 토요일 안산 예정교회에서, 6월 10일 월요일부터 6월 12일 수요일까지는 전라북도 완주에 있는 엘림 선교교회에서 집회가 있습니다. 6월 13일 목요일부터 6월 15일 토요일까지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17일 월요일부터 6월 19일 수요일까지는 부산 예사랑교회에서 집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6월 20일 목요일부터 6월 22일 토요일까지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24일 월요일부터 6월 25일 화요일까지는 울산영광교회, 6월 27일 목요일부터 6월 29일 토요일까지 한 번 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30일 일요일부터 7월 1일 월요일까지는 이천 충만한 교회에서 집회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당신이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2024년 6월 이옥화 목사님 집회 일정을 공지하여 드리겠습니다. 6월 6일 목요일부터 6월 8일 토요일 안산 예정교회에서, 6월 10일 월요일부터 6월 12일 수요일까지는 전라북도 완주에 있는 엘림 선교교회에서 집회가 있습니다. 6월 13일 목요일부터 6월 15일 토요일까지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17일 월요일부터 6월 19일 수요일까지는 부산 예사랑교회에서 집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6월 20일 목요일부터 6월 22일 토요일까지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24일 월요일부터 6월 25일 화요일까지는 울산영광교회, 6월 27일 목요일부터 6월 29일 토요일까지 한 번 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30일 일요일부터 7월 1일 월요일까지는 이천 충만한 교회에서 집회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당신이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2024년 6월 이옥화 목사님 집회 일정을 공지하여 드리겠습니다. 6월 6일 목요일부터 6월 8일 토요일 안산 예정교회에서, 6월 10일 월요일부터 6월 12일 수요일까지는 전라북도 완주에 있는 엘림 선교교회에서 집회가 있습니다. 6월 13일 목요일부터 6월 15일 토요일까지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17일 월요일부터 6월 19일 수요일까지는 부산 예사랑교회에서 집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6월 20일 목요일부터 6월 22일 토요일까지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24일 월요일부터 6월 25일 화요일까지는 울산영광교회, 6월 27일 목요일부터 6월 29일 토요일까지 한 번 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30일 일요일부터 7월 1일 월요일까지는 이천 충만한 교회에서 집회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당신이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2024년 6월 이옥화 목사님 집회 일정을 공지하여 드리겠습니다. 6월 6일 목요일부터 6월 8일 토요일 안산 예정교회에서, 6월 10일 월요일부터 6월 12일 수요일까지는 전라북도 완주에 있는 엘림 선교교회에서 집회가 있습니다. 6월 13일 목요일부터 6월 15일 토요일까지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17일 월요일부터 6월 19일 수요일까지는 부산 예사랑교회에서 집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6월 20일 목요일부터 6월 22일 토요일까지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24일 월요일부터 6월 25일 화요일까지는 울산영광교회, 6월 27일 목요일부터 6월 29일 토요일까지 한 번 더 서산 생명샘 수양관, 6월 30일 일요일부터 7월 1일 월요일까지는 이천 충만한 교회에서 집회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